이렇게 돼, 꽃이 이렇게 이렇게 돼요.
꽃이 말했어?
좋아요, 좋아요, 이렇게.
그렇게 했어.
이렇게 놀았어요.
그렇게 놀았어?
이렇게 안아주면서 놀았어요.
그렇게 노는데 누가, 그렇게 노는데 아빠가 부른 소리 안 들렸어?
쓰다듬어주면서. 네.
여진아! 불렀잖아, 저기서.
아니, 들렸어요. 들렸어요. 저 청각력, 청력이 좋아서요.
그랬구나.
엄마, 아니요. <laughs> 아빠, 아빠, 그리고요.
<laughs> 나 아빠인데? <laughs> 어.
그, 이름 소개해드릴게요.
응?
그, 이름 소개해줄게요.
응?
제 남친이에요.
누가?
그,
엄마랑 이름 똑같은 사람이?
똑같은, 아, 음, 아니에요.
아이가? 왜?
아니, 똑같은 친구인데, 이렇게 남잔데요.
응.
남자친구인데 진짜 친절해요.
진짜?
네. 언제는요, 언제, 언제는요, 찬영이가 저 괴, 괴롭힐 때요. 에요, 승민이가 나와서요, 저 달래줬어요.
오, 착한 아이네.
음, 착한 아이예요. 근데, 에, 이, 이름은요, 성은요, 우예요. 우. 그래서 성, 성, 성명은요, 우승민이에요.
우? 그러면 우자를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올리면 오가 되잖아. <laughs> 근데 그건 다 좋은데
<laughs> 저요.
알았어. 잘 만나봐.
네. 그 자, 다른 친구들한테도 그래요.
그래?
다른 친구들한테도.
그러면 걔는 아무한테나 다 친절한 아이잖아.
네, 전학, 전학생이에요, 전학생.
너한테만 친절한 게 아니고. 전학생이구나. 전학생이라서 친구 만들려고 막 친해지려고 하나 보다.
근데 금방 전학 오자마자 친해졌어요.
그렇구나.
특히 저, 제, 저랑 먼저 친해졌구만요.
오, 어디서 친, 어디서 온 전학 왔는데?
네. 어디서 전학 왔냐, 전학 왔냐면, 그건 저도, 아, 대장초등학교.
대정초에서. 음.
대장초에서인지 모르겠지만요. 유수도 대장초등학교에서 전학 왔고요. 유수정도 또 대장초등학교에서 전학 왔고요.
저- 저쪽으로 가, 저쪽으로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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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그 송화도 대장초등학교에서
음.
어, 아, 송화도 뛰면 될 것을.